예, 어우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어, 우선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음, 먼저 이런 영광의 상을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예, 어, 감사합니다. 어, 먼저 어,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어, 먼저 어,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제 가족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어, 어, 먼저 어, 하나님께 감사드리고
일단 이렇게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
먼저 정말 좋은 분들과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아, 좋은 분들과 또 좋은 작품 만들 수 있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. 아,
부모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우리 <laughs>
이 상을 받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. 우선 하나아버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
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저일 수 있게 하는 또 하나님, 부모님, 사랑하는 윤희와 이 상을 나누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한 마음을 정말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. 어, 일단 저같이 어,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영광을 돌리고 싶고요. 어,
더 순수한 마음으로 연기하는 연기자 되겠습니다. 어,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요. 어,
마흔여섯 살에 신인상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아.
어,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네, 먼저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영광 돌려드리고 싶고요.
네, 어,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. 힐링 캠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
어, 그리고 어, 살아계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지금 이 티비를 또 보고 있을 우리
어, 종교는 없지만 그분께도 감사드리고요.
이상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. 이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끝으로 제가 살면서 개판을 치든 예배를 잘 드리든 한결같이 돌봐주신 예수님께 이 상을 돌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나 영광입니다. <laughs> 어우, 너무 부끄럽고요. 제일 먼저 우리 하나, 어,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. 그리고
어, 하나님 감사합니다.